죄송합니다. 네. 고현수 태원님의 양송이 있겠습니다. 영가 정일구 허락하신다면 사랑이여 그대 곁에 첨성대로 서고싶네이 없고 귀 없는 화강함 첨성대로 서서 아스라한 하늘 먼 별에 있지 목축으로 환히 살폈던 신라 사람의 평명한 눈빛 하나만 살아. 하루 24시간을 1년 360세를 그대만 바라보고 신네 사랑이란 그리운 사람의 눈 속으로 뜨는 별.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눈물로 반짝이고, 선덕 여왕을 사랑한 지리의 숨금 팔찌와 아사다를 그리워한 아사녀의 잃어버린 그림자가, 서아버리 밤하늘에 아름다운 별로 떠오르네. 사랑아, 경주 남산 돌 속에 숨은 사랑아. 우리 사랑의 작은 별도 하늘 한뒤 통이 점으로 세겨 나는 그 별을 지키는 천성대가 되고 싶네. 밤이 오면 한간한간 몸을 쌓아 하늘로 올라가. 해변이 오면 한단 한단 몸을 풀어 땅으로 내려와 그대의 아픈 맨발을 씻어주는 말은.